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저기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한 놈도 안 놓쳐.
괜찮은 건가? 이것은 결의의 무게다. 명령을 희생시키지 않겠어요. 완. 저기 모두를 위해 명령을 도망칠 수 없다. 괜찮은 건가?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기대는 하지 마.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저기 배치 완료. 사격 도망칠 수 없다. 단결! 제가 도와 명령을 이건 어떠냐? 명령을
내가 끝내겠어!
네. 명령을 도망칠 수 없다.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단결! 명령을 갑니다. 완. 기대는 하지 마. 명령을 승리의 함성을 내가 끝내겠어!
괜찮은 건가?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기대는 하지 마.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돌격!
명령. 그 누구도 희생시키지 않겠어요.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별거 아니죠.
저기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명령.
지금이야!
저기 모두를 위해?
한 놈도 안 놓쳐!
기대는 하지 마. 이것은 결의의 무게다.
돌격!
네. 배치 완료. 사격 완료. 제가 할게요. 명령. 이건 어떠냐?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별거 아니죠.
명령. 괜찮은 건가?
나름 성과가 있네요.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기대는 하지 마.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돌격! 제가 할게요. 명령. 완료. 네. 명령. 이건 어떠냐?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별거 아니죠.
명령.
내가 끝내겠어!
네. 배치 완료. 사격.
완. 단결.
명령.
그 누구도 희생시키지 않겠어요. 완. 기대는 하지 마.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괜찮은 건가?
명령.
승리의 함성인.
내가 끝내겠어!
너희들의 실수는 사공사를 적으로 돌렸다는 거야.